도저히 정상을 넘어 청평사로 내려갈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 아까 지도에서 잠깐 봤던 대로 청평사로 바로 가는 길을 찾아보겠다고 길이 보이지 않는 하산을 감행합니다. 완전 정글인데요. 굉장히 가파른 길이 시작돼요. 흙이 젖어 쭉쭉 미끄러집니다. 이리로 가는 게 맞나 후회가 조금씩 밀려듭니다. 마치 스키를 타듯이 차라리 미끄러지면서 내려가 봅니다. 생각보다 꽤 긴 시간을 온몸이 긴장된 채로 하산을 하다 보니 드디어 조금씩 물이 흐르는 계곡을 만났습니다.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이곳은 마치 원시림을 방불케 합니다. 산에서 길을 잃으면 계곡을 따라가게 되는데 물은 아래로 흐르기 때문이죠. 힘들게 헤매고는 있는데 여기에 와야만 볼 수 있는 이런 예쁜 폭포도 보게 됩니다. 곳곳에 쓰러져 죽은 나무들도 많이 보여요. 공룡이라도 나올 것 같은 모습이네요. 계곡을 만나고 난 뒤 마음이 좀 놓여서 신발 안으로 잔뜩 들어간 진흙을 좀 털어내 보기로 합니다. 이게 괜히 무슨 짓인가 싶네요. 그래도 이 계곡이 저를 산 아래로 안전하게 데려다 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탐험을 이어가 봅니다.
길이 조금 평편해지긴 했어도 여전히 길처럼 보이는 곳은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예쁜 계곡을 따라서 걸을 수 있는 게 이제는 행복하기까지 하네요. 그런데 여기서 뭔가 인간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이곳에 온 게 제가 최초는 아니라는 거죠. 평화는 잠시, 작은 시냇물이 큰 폭포가 되어 흘러내립니다. 폭포로는 바로 내려갈 수 없기 때문에 돌고 돌아 길을 찾고 찾아 고생 끝에 폭포 하단에 도착했습니다. 하류로 갈수록 인간의 흔적이 점점 많아지며 길이 보이는 듯 또 합니다. 아, 이 맑은 물에 당장이라도 뛰어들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돼서 일단 참아봅니다. 빨리 길부터 찾아야죠. 그때 저기 길처럼 보이는 흔적이 보이네요.
여기 건너가야 되네.
하지만 이 계곡을 건너야겠는데요. 가야 하면 가야죠. 일단 신발도 벗고 양말까지 벗고 건너가 봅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시원한데요. 이렇게 시원함을 알아버렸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일단 몸부터 식히고 봅니다. 바지까지 찢어졌네요. 그렇게 조금 더 헤매다 보니
어?
드디어 길을 찾았습니다.
이건 길이야?
그렇게 길이 없는 하산길을 2시간여 헤맨 끝에 큰 계곡을 만나고 그 큰 계곡의 끝에는 화장실, 아니 이건 청평사의 화장실이고요.
살았당.
오랜만에 보기도 했지만 오늘따라 청평사가 유독 아름답게 느껴지네요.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아름다운 청평사의 계곡입니다. 산길을 헤매고 왔더니 무척이나 허기가 져서 바로 눈에 보이는 카페에 들려봅니다. 새향다원. 분위기가 참 좋죠? 이곳에서 파는 특산품으로 조촐하게 산행 뒤풀이를 해볼게요. 영꿀빵과 오미자차입니다. 청평사의 명물 구송폭포도 수량이 많아 한층 더 멋있습니다. 예전에는 청평사를 무조건 배로만 올 수 있었는데 문득 저 배를 보니 옛날 생각이 나네요. 맛집들을 뒤로 하고 오늘의 산행은 여기까지.